천구백사십일 년 전세계를 긴장시킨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면서 독일과 소련을 중심으로 엄청난 사상자를 낸 전쟁이 발발합니다. 과거의 독일의 히틀러는 소련과 중립조약을 맺었지만 이를 어기고 그의 야욕을 드러내 소련을 침공해버린 것이죠. 그렇게 필사적으로 소련을 밀고 들어간 독일은 모스크바까지 약 삼십 킬로미터 남겨두는 상황까지 오게 되고, 동시에 이 시기 아시아에서도 새로운 전쟁 양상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독일과 소련의 치열한 전쟁 속에 거대한 그림자, 미국이 참전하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과거로 돌아간 천구백삼십일 년, 일본은 중국의 만주를 침략함으로써 대륙 침략 전쟁에 나섰습니다. 이것은 훗날 중일전쟁으로까지 번지게 되죠. 이러한 일본의 침략 전쟁으로 세력이 점점 커지기 시작하자 미국, 영국 등 서양의 국가들은 중국을 돕기로 결정합니다. 인도 차이나를 길목으로 중국의 물자를 원조해주고 일본을 견제하겠다는 결정이었죠. 그렇게 하노이 부근부터 중국에까지 길게 연결한 철도로 무기와 연료가 공급되기 시작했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 리 없던 일본은 이에 맞서 인도 차이나 점령에 나섰습니다. 중국의 물자 보급로를 차단해버리고 자신이 이곳의 자원을 먹기 위함이었습니다. 심지어 일본이 독일, 이탈리아와 삼국 동맹을 맺으면서 동남아시아 중심 지역까지 세력을 확대하자 미국, 영국, 네덜란드 등은 자기들의 세력권에 침범했다고 여겨 일본을 중대한 위협으로 도장 찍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간접적으로 견제하는 것이 아닌 직접적인 제재에 나서는데, 미국이 일본에 수출 중이던 석유를 포함한 물자들을 금지시킴으로써 중국과의 전쟁을 유지할 수조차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석유가 떨어지게 되면 전쟁은 물론 일본 산업에도 큰 타격을 받게 되는 아주 치명적인 제재였던 것입니다. 즉, 중일전쟁에서 미국은 중국에 재정 지원을 하고 일본에 대해서는 석유와 고철의 수출을 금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일본은 미국과 협상을 시도했으나 양 국가는 서로 양보를 하지 않아 협상에 진척이 없었으며 미국과의 전쟁은 피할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어떻게든 반대했던 인물이 있었는데, 그는 일본의 해군사령관 야마모토 이소로쿠였습니다. 그는 하버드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주미 일본 대사관에서 근무하면서 미국의 산업 생산력과 기술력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미국의 잠재력을 정확하게 파악한 결과 일본은 이 전쟁의 승산이 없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반대하고 있었으며 승리 가능성도 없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미국과의 전쟁을 강행함에 따라 그는 장기전으로 가면 불리하다고 판단하여 전쟁을 초반에 끝내겠다는 작전을 구상했습니다. 그렇게 야마모토의 지휘 아래 일본은 하와이의 진주만을 목표로 기습 공격을 결정합니다.
이들은 약 일 년 전 영국이 이탈리아의 타란토를 공습한 사건을 참고하여 작전을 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하와이의 진주만에는 미국의 주력 함대가 배치돼 있었는데 진주만 기습 공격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함대를 향해 어뢰를 투하하면 어뢰가 수면 아래 깊숙이 잠겼다가 다시 떠올라 돌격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진주만의 수면은 너무 얕아 어뢰를 투하하면 다시 떠오르기도 전에 해저에 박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의 지휘관은 어뢰에 날개와 자이로 장치를 달아 물속 깊이 잠기는 것을 방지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전함을 일격에 파괴하기 위해서는 함체 깊숙이 관통하여 폭발시킬 수 있는 대형 폭탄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전함의 포탄을 개조해 팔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항공 어뢰를 만들어 폭격기에 적재하기로 정하였습니다. 그렇게 일본은 기동함대와 공격항공대의 최고의 지휘관들을 임명하였으며 조종사들은 실전 경험을 쌓은 베테랑들을 엄선하여 투입시켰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일본의 항공모함 기동부대가 북태평양을 건너 하와이 공격을 위해 출동했습니다. 십이월 칠일 일본의 선발대가 진주만 상공에 도달하였습니다. 그리고 지휘관에 의해 돌격 명령이 떨어지자 일본의 대대적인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의 작전은 두 번에 걸쳐서 공격하는 것이었는데 우선 기습 공격임을 이용해 군사적 가치가 높은 목표를 먼저 타격하기로 하였으며 미국의 주력 함대를 공격한 후 해치우지 못한 목표들을 하늘에서 급강하 폭격으로 마무리하는 작전이었습니다. 미국이 전투기를 띄우기도 전에 모두 경멸해버리기로 한 것이죠. 공습이 시작되자 미국의 다섯 척의 전함이 순식간에 폭파되었고 심지어 미 전함 중에 하나 애리조나호에는 일본이 개조해서 만든 팔백 킬로그램의 폭탄이 하필이면 탄약고에 떨어지는 바람에 천 명에 가까운 사상자를 내게 됩니다. 공격이 시작된 지 불과 구 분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반면 미국은 아무런 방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고 오히려 경계를 느슨하게 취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때 이미 설치돼 있던 미국의 레이더에 일본 항공기들이 포착되긴 했지만 미 본토에서 날아오고 있는 미국 폭격기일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일본이 밀고 들어오는 코스가 미국 항공기가 오가는 코스와 거의 동일했기 때문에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공습이 시작됐을 당시 야마모토는 국제적 약속에 따라 미국에 선전포고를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일본은 무려 오천 단어에 달하는 선전포고문을 암호화해서 미국 대사관에 전달하고 곧바로 진주만 공습을 시작하는데 암호 해독과 서류 작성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바람에 공격이 시작되고 한 시간이 지나 미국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불시에 공격을 받은 미국은 일본을 선전포고도 없이 기습한 비겁한 국가라고 비난하였고 복수 여론이 순식간에 퍼져버렸습니다. 일본의 일 차 공격이 시작된 지 불과 한 시간이 되기도 전에 이 차 공격대가 진주만의 항공시설을 재차 공격하였고 이내 정신을 차려 미국도 급하게 전투기를 띄우고 일본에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 차 공격대에 이어 일본군 장교들은 삼 차 공격대를 출격시켜 진주만의 유류 저장고와 항만시설 등을 파괴하여 진주만을 완전히 끝내자는 의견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항모 기동부대를 지휘하던 나구모 주이치 중장은 초반 목표를 이뤘으며 미군이 전투에 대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더 이상 공격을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미국은 약 백구십 대의 비행기가 손상되고 이천 명이 넘는 사상자가 나왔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일본이 여기서 공격을 멈추는 바람에 미국의 핵심 항공모함, 항만시설, 유류 저장시설 등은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훗날 전쟁에서 일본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일본군이 파괴시키지 못한 이러한 시설들 덕분에 미국은 격침되었던 전함 중 대부분을 인양하여 수리가 가능했으며 전투를 위해 다시 급속도로 재정비할 수 있었던 것이죠. 특히 유류 저장시설이 보호됨으로써 엄청난 화재와 전함들이 연료 부족으로 고철 신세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군 입장에서는 완전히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남겨뒀던 셈이었죠. 그렇게 일본의 공습으로 곳곳에 피해가 발생하고 초비상사태에 직면한 미국은 루스벨트 대통령의 요청하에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선언하고 곧바로 전투태세로 전환하였습니다. 이때 미국에서 자진입대자들이 대거 늘어나기 시작하였고 반일 감정은 더욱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반감 때문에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일본인 약 십만 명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강제 수용당하게 되죠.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인해 세계 전쟁 양상은 크게 변화되었습니다. 미국이 일본에 선전포고함에 따라 당시 일본과 동맹이었던 독일과 이탈리아가 미국에 선전포고하였습니다. 그렇게 유럽에선 독일과 소련을 중심으로 엄청난 전투를 벌이는 와중에 아시아에서 새로운 전쟁 노선이 형성되어 버린 것이죠. 그리고 태평양에서 유일한 위협이었던 미국을 무력화하는 데 성공한 일본은 본격적으로 풍부한 자원을 차지하기 위해 동남아시아로 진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기세 등등한 일본을 무너뜨릴 새로운 작전을 구상하기 시작합니다.